오늘 성경연구학교에서 함께 공부할 제목은 바알세불은 어떤 마귀인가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 사탄도 나오고 마귀도 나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벨리알도 나오고요. 그리고 바알세불도 나오는데 사실은 이런 이름들을 접할 때마다, 명칭들을 접할 때마다 혼돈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어제 우리가 벨리알을 살펴본 것처럼 오늘은 바알세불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보셨던 마귀의 이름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귀신을 하나 내쫓으셨는데 그것은 벙어리 귀신이었다. 그 귀신이 나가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무리가 놀랐다. 그들 가운데서 더러는 이렇게 말하였다. 그가 귀신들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다. 예수님이 벙어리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말 못하는 사람 안에 있었던 벙어리 귀신을 내쫓아 주셨고, 그래서 그 사람이 말을 하게 됐는데 사람들이 놀라면서 했던 말이 예수님이 귀신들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알세불을 귀신들의 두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알세불은 과연 어떤 존재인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신약 성경에는 바알세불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는 바알세붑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바알세불은 히브리어 바알세붑에 대한 헬라어 번역 발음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방 난간에서 떨어져 크게 다쳤다. 그래서 그는 사절단을 에글론의 신, 에글론은 블레셋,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팔레스타인 지방입니다. 팔레스타인에 있는 지방인데 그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보내어 자기의 병이 나을 수 있을지를 물어보게 하였다. 다락방 난간에서 떨어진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왕이 자기가 병이 나을 수 있을지 살 수 있을지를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알세붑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바알이란 주인, 신이라는 뜻입니다. 왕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붑은 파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알세붑은 파리의 신 또는 파리의 왕, 파리의 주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바알세붑은 이미 말씀드렸지만 팔레스타인의 에글론 지역 사람들이 섬기던 신의 이름이었습니다. 고대 사람들은요, 파리를 질병과 죽음을 가져오는 귀신 또는 귀신을 옮기는 존재로 믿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파리 귀신들을 거느리고 있는 신이 바알세붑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에글론 사람들은 바알세붑을 질병과 죽음을 통제할 수 있는 신이다라고 믿고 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가 자기가 다쳤을 때 자기가 나을 수 있을지 살 수 있을지를 사람을 보내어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파리의 대왕인 파리의 신인 바알세붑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이 바로 바알세붑입니다. 예, 지난번에도 언급드렸지만 이 프랑스의 고문서 수집가인 콜랭 드 플랑시가 쓴 지옥사전에 묘사되어져 있는 바알세붑의 모습입니다. 파리의 주인, 파리의 대왕입니다. 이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바알세불은 사탄과 동일시되는 귀신의 우두머리로 인식되었습니다. 이 파리들의 신인, 파리들의 왕인 바알세불이 이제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사탄과 동일시되고 있는 귀신의 우두머리가 되어졌는데, 일 세기에 쓰여진 것으로 보이는 위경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유언이라고 하는 위경이 있는데, 이 문서에 보면 바알세불은 천국에서 가장 높은 위치의 천사였지만 땅에 떨어진 천사로서 귀신들의 우두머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사람들은 바알세불을 귀신들의 우두머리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솔로몬의 유언을 좀 더 살펴보면 이 바알세불은 세상에 나타날 때는 정신이 나간 왕자의 모습으로 자기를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악마를 숭배하도록 유혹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폭군들을 나타나게 하고 파괴를 초래하면서 성직자들을 성적인 욕망으로 유혹하는 마귀가 바알세불입니다. 도시의 살인과 질투를 퍼뜨리고 전쟁을 일으키는 재앙의 악마로서 바알세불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 세기에 쓰여진 니고데모 어, 복음서라고 하는 문서가 있습니다. 이것도 위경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읽었던 문서였습니다. 신앙 문서, 성경의 정경이 되지 못한 문서인데, 이 니고데모 복음서에 보면 바알세불을 멸망의 왕자로 그리고 사탄과 동일한 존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탄과 동일한 존재, 다시 말하면 사탄과 같은 존재, 사탄의 또 다른 이름을 바알세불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 밀턴이 쓴 서사시 실낙원 어, 몇 번 반복했습니다. 이 실낙원에 보면 바알세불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루시퍼 다음에 서열의 악마, 루시퍼 다음에 악마, 순위가 일 등이 루시퍼고 이 등이 바알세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자다운 풍모를 갖추고 있다라고 묘사를 합니다. 이 실낙원에 기록되어진 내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을 발췌해 보겠습니다. 바알세불은 장중한 모습으로 일어섰다. 그 모습은 마치 한 나라를 짊어진 기둥처럼 보였다. 얼굴에는 나라를 걱정하고 우려하는 모습이 구석구석 배어 있다. 설사 몸은 파멸이라는 비운에 빠져 있을지언정 장엄하기 그지없는 그 얼굴은 왕에게 어울리는 지혜의 번득임이 아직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그는 수많은 강대 왕국의 중책을 담당하기에 모자람이 없는 흡사 아틀라스와도 같은 어깨를 추켜 세우고 현자처럼 서 있었다. 자, 이것이 존 밀턴이 쓴 실낙원에 기록되어진 바알세불의 모습입니다. 이 단테의 신곡에서는 사탄의 다른 이름을 바알세불로 말하고 있습니다. 바, 사탄을 루시퍼라고 부르기도 하고 바알세불로 부르기도 합니다. 이 동일 인물인데 이름이 다르다라는 식으로 단테의 신곡에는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이 네덜란드의 의사이며 신비주의자인 요한 바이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육 세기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바알세불에 대하여 말하기를 루시퍼의 수석 부하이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능력을 지녔다라고 말했습니다. 십칠 세기 프랑스의 종교 재판관이었던 세바스찬 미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타락한 세 명의 천사들 가운데 바알세불이 첫 번째 되고 그 다음으로 루시퍼와 레비아탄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가장 이 우위에 있는 타락한 천사가 바알세불, 그 다음이 루시퍼, 그 다음이 레비아탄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바알세불이 교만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대가로 천국에서 쫓겨났다라고 하는 것이 이 세바스찬 미셸이라는 사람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지금 살펴보셨던 것처럼 구약과 신약에서도 이 바알세불에 대한 이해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신약 시대에 와서 사람들이 이 바알세불에 가졌던 이해도 좀 다르고요. 그리고 어, 단테나 존 밀턴도 이 바알세불에 대해서 좀 다르게 이야기하고, 또 당시의 사람들도 바알세불에 대하여 이런저런 어, 관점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약시대의 이 바알세붑이지요. 팔레스타인 지역의 사람들이, 에글론 지역의 사람들이 섬기던 신의 이름입니다. 이 파리들의 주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질병과 죽음의 신으로 바알세붑을 믿었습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이 바알세불은 사탄과 동일시되는 마귀로 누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마귀들의 우두머리로 정착했습니다. 이 솔로몬의 유언이라고 하는 문서에 보면 귀신들의 우두머리로 바알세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세기에 쓰여진 니고데모 복음에 보면 바알세불을 멸망의 왕자로 말하며 사탄과 동일한 존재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단테의 신곡에 보면 사탄의 또 다른 이름이 바알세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존 밀턴의 실낙원에 보면 루시퍼 다음 서열의 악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프랑스의 의사인 요한 바이어는 이 어떤 종교의 신비주의를 연구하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루시퍼의 수석 부하가 바로 바알세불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바스찬 미셸이라고 하는 십칠 세기의 프랑스의 종교 재판관은 말하기를 교만하여 타락한 첫 번째 천사가 바로 바알세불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한마디로 이런 마귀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구약시대를 거치면서 신약시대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이 바알세불에 대하여 다양하게 설명했다 라고 하는 건 기억하시고요. 그러면서 이 바알세불에 대한 이해도 달라졌다는 거 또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